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이 드디어 팔만 오천 달러 고지를 재돌파하며 강력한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고래들의 매집이 계속되며 상승세에 불을 붙였습니다. CryptoQuant에 따르면 삼월 초 이후 고래들이 십만 개 이상의 비티씨를 흡수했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이 다시 비트코인에 집중하고 있다는 신호죠. 그런데 그 와중에 암호화폐 업계의 정치적 지진급 뉴스도 터졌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에 따르면 바이낸스 창립자 CZ 창펑자오가 미국 법무부 디오제이와의 plea deal 과정에서 트론의 저스틴 선에게 불리한 증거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한때 암호화폐계를 함께 이끌던 두 인물 사이에 이제는 법적 충돌의 그림자까지 드리워진 겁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도 시장에 큰 영향을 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는 스마트폰, 컴퓨터, 반도체 칩을 신규 관세에서 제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조치 덕분에 소비자 가격 인상 우려가 한시름 덜렸고 나스닥과 관련주들도 반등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리고 덱스도 흥미로운 소식을 전했는데요. 총 이천만 달러 상당의 보상을 제공하는 구 개월간의 DEX Surge 대회가 열렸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번 대회는 기존처럼 수익률이 아니라 on-chain 활동의 질과 양으로 포인트를 얻는 구조입니다. 가입이나 별도 신청 없이 그냥 거래하면 매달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한 줄 요약하자면 비트코인 고공행진, 씨지와 저스틴 선의 충돌, 트럼프의 관세 완화, 덱스의 보상 대회까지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엔 뉴스 폭탄이 쏟아졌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